너의 모든 것을 바칠 것을 맹세한다. 원장으로 선출하여 나의 권위를 살려라. 일선 보장이 살아야
기호 1번 최영열 후보 29표, 기호 2번 김현서 후보 4표, 기호 3번 오노균 후보 28표, 무효투표수는 1표입니다. 기호 1번 최영열 후보 31표, 기호 3번 오노균 후보 30표, 무효투표수는 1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태권도 가족들이 국기원이 어디로 갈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엄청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빛나는 국기원을 위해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더욱 열심히 노력한다면 태권도 발전이 훨씬 앞당겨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국기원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사업이 심사입니다. 심사를 구체화시키고 과학화시키고 더욱 발전시켜서 태권도의 그 어떤 매뉴얼 작업을 해서 세계 태권도의 어떤 심사 과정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통일이 될 수 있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원!